안녕하세요. 비비우드 강쌤입니다. 네, 오늘은 중가 트리머 마키다 RT0700C 이 모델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조기대 툴도 같이 들어있고요. 기본 사양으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일 때 조절하실 수 있는 요 톱니바퀴로 물려갖고 조절하실 수 있게끔 아주 편안하게 작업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3만원대 정도 하고요. 좀 싸게 주문하셔도 택배비가 있어서 13만원 정도, 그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최저가로 주문했는데도 그 정도로 주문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날은 당연히 별도로 같이 들어있진 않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제 이 조립된 모습 말고 박스 뜯었을 때 어떻게 이제 조립을 해 나가야 되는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박스 먼저 개봉하시면 이렇게 트리머에 트리머 베이스가 달려있는 상태로 이렇게 박스에 들어있어요. 네, 이 상태로 들어있고, 지금 소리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톱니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 알루미늄 베이스가 안정적으로 이렇게 돌리셔도 맞추실 수 있거든요. 굉장히 높낮이 조절하실 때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중요한 거죠. 이 공구쌈지, 여기 공구들 들어있고, 그리고 요거 제가 요거 때문에 구매했는데 이 집진용 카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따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 거예요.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네, 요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요거 꼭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요. 집진 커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사 들어갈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 요거를 딱 잠그고 사용하시면 진짜 쾌적한 환경에서 작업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조기대 요건 지난번에 제가 사용법 알려드렸으니까 별다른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비트는 보쉬날인데 이것도 꽤 쓸만합니다. 뭐 프레우드 같이 진짜 아주 고가의 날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요거는 개당 한 7,000원대 정도 하거든요. 양날 비트고 이렇게 좀 얕은 홈 같은 거 팔 때 이거 좋습니다. 성능 좋고 잘 파지고. 네. 그럼 지금부터 한번 RT0700C 조립해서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별다른 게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콜렛 척이 돌아가면은 요거를 이렇게 비트를 넣었다 뺐다 할 때 잠금 장치예요, 브레이크. 네, 이거 이렇게 해서 딱 딸깍 될 때까지 이렇게 하시면 딱 잠기죠. 근데 우리는 어차피 요걸로 할 거니까요. 요 작은 게 이 콜렛 그 축이 돌아가지 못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지난번에 이것도 설명 다 드렸었죠. 이렇게 하고 이제 이 렌치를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돌리시는 거죠. 다 돌려서 빼시면 안에 이렇게 콜렛 너트가 들어있죠. 자, 그럼 한번 조립해 볼게요. 설마 이렇게 끼우시는 분들은 없겠죠. 이렇게 끼워 버릇하면은 나중에 이제 이 비트가 여기 머리가 헤드가 큰 거가 들어가면은 걸려서 안 들어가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콜렛 너트 먼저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날 끼시고 이렇게 돌리셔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꽉 채울 때 얘가 필요한 거죠. 뭐가 쫄르시고 그 다음에 요 큰 부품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꽉 조여주시면 돼요. 물론 비트 교체하실 때는 항상 코드를 뽑고 하세요. 네, 이것 때문에 전에 혼났어요. 바쁘다고 코드 연결하고 하면은 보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시겠냐고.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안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혼나도 혼나는 게 맞죠. 이거 꼭 빼고, 그 다음에 스위치도 항상 꺼놓은 상태에서 교체하시고, 그 다음에 작동하실 때만 키는 걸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는 그냥 그 베이스, 트리머 베이스 장착하는 거, 이거 뭐 여기 톱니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죠. 요 톱니 산이 있는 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굴려주시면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앉혀주시고, 그 다음에 요 트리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중가형이기 때문에 여기 속도를 RPM을 조절할 수 있는 이 다이얼이 있습니다. 네, 기어가 이렇게 딱 달려 있어 가지고 1단부터 6단까지 이렇게 돌려서 회전 속도를 맞춰서 사용하실 수 있고, 그 점도 굉장히 편리하고, 그 다음에 스위치가 또 여기 이 부분에 달렸다는 게 딱 이렇게 잡으셨을 때 이렇게 여기서 껐다 켰다 할 수 있다는 이런 또 편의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이렇게 있다는 거, 이것도 상당히 편리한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조기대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기대 연결하는 거 그때 제가 설명해 드린 것처럼, 전 영상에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이렇게 기계 본체에 조기대가 착 붙게 이렇게만 이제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데, 연결하실 때 보시면 여기 지금 와셔링이 두 개가 들어있잖아요. 근데 이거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끝에다 딱 밀착시켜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하나는 평와샤고 하나는 스프링 와샤예요. 이 드드드드드 회전공구에 진동이 왔을 때 이게 풀리지 말라고 스프링 와샤가 하나 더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이시고 돌리시고, 그럼 이제 얼추 맞은 상태에서, 그죠? 이렇게 착 직각이 나오도록 붙여주신 다음에 요거 다이얼 돌려서 꽉 잠궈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잠궈 주시면 바닥과도 플랫하게 딱 맞고, 예, 요 본체 날하고도 이렇게 직각이 딱 맞아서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건 기본 베이스라서 직각만 이렇게 지원해 주는데, 이거 사선 베이스도 있어요. 네, 근데 그건 이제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그런 사양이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네, 조기대를 장착할 수 있다는 거 액세서리로 보여드렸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제일 좋은 그 액세서리라고 말씀드렸던 요 집진 카바 툴. 여기 보시면은 여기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여기 이렇게 나사라기보다는 볼트죠, 볼트. 네, 볼트가 들어가게 돼 있죠.
자, 집진 커버를 이렇게 이 화살표를 보시고 화살표가 보이는 쪽에서 이 구멍이 뚫린 부분이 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요. 반대쪽은 보시면 이렇게 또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죠? 약간 톡 튀어나와 있는데 이쪽엔 좀 구멍이 큰 게 뚫려 있습니다. 이 화살표 있는 쪽에서부터 걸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 부분을 통과하라고 이렇게 딱 홈이 파져 있잖아요. 그죠? 요 돌출된 부분. 그래서 이쪽부터 넣어 주셔야 돼요. 화살표 쪽부터 넣어서 통과해서 딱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돌출된 부분 정확하게 맞춰 주신 다음에 이 구멍에다가 볼트를 체결해 주세요. 끝까지 안 넣으면 덜렁덜렁합니다. 끝까지 넣어 주셔야 돼요. 꽤 많이 들어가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딱 조여줄 수 있게끔 해주세요. 네, 튼튼하게. 이러면 사용할 준비가 다 끝난 거죠. 그럼 한번 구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부드럽게 구동이 되는지. 그리고 저가형 마크텍 마키다의 네, spin-off죠. Spin-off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제가 아류라고 했다가 또 한 소리 들었는데 아류는 아니고 <laughs> 이제 네, 자매품이죠. 자매품이 마크텍 걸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건 13만원대, 요거는 6에서 7만원대입니다. 한번 잘 보시고 회전 속도나 소리 같은 거, 그 다음에 부드럽게 작업을 할 수 있는 부분들 금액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요거 초록색이 마크텍, 파란색이 마키다고요. 이 저가형 마크텍을 전원 연결된 상태입니다. 자, 지금 요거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한번 보시고, 반동 굉장히 심하고 그 다음에 소리 되게 굉장히 시끄럽죠. 예. 그러면 요거 마키다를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자, 스위치 이쪽에 있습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그렇죠? 지금 이 회전 기어가 이제 다이얼이 5번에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빠르게 회전하는데도 조용하고, 그죠? 부드럽게 느껴지시죠? 반동도 좀 많이 적고요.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기어를 사용 도중에 바꾸셔도 무방합니다.
네. 저는 대체로 한 5단에서 한 6단 사이 요 정도 속도에서 쓰는 걸 좋아해요. 자, 어쨌든 그래서 요 저가형 마크텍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사용해 보시면 알겠지만 조금 시끄럽고 뭐랄까 좀 먼지 요런 거, 집진툴 같은 거, 집진 카바나 집진툴을 따로 구매해야 된다는 점, 그럼 비슷해져요 가격이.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네, 이거를 처음부터 사시는 게 좀 나을 수도 있어요. 저는 자, 그럼 이게 요거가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영상 한번 보여드리게, 이 작동하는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중요한 거 있죠. 여기 설명서 한번 이런 거 구매하시면 설명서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무슨 베이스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용법들이 쫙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근데 물론 뭐 베이스 자체가 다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지만 그래도 이렇게 설명이 자세하게 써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다가 베이스를 나중에 구매하셔서 쓸 수도 있는 아주 좋은 설명서라고 볼 수 있죠. 네, 꼭 잘 보관하시고요. 보증서 마찬가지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한번 시험 작동을 해볼 건데, 보시면 이 집진 노즐 있잖아요, 그죠? 이 노즐에다가 집진기를 이렇게 딱 연결을 하면 돼요. 이렇게요. 그러면은 <coughs> 이제 여기서 회전이 일어나면서 여기로 이제 더스트가 들어가면은 여기로 이제 쫙 빨아들여지는 거죠. 거의 먼지가 없습니다, 진짜. 그냥 일회용 마스크만 착용하고 사용하셔도 예, 굉장히 편안할 정도로 먼지가 없어요. 자, 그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